또 시끄러워.
닥쳐!
<laughs> 어머, 들었나봐. <laughs> 여러분 반갑습니다. 후니언.
돼지빈입니다.
와, 진짜 저 지금 약간 떨리는 것 같아요. <laughs> 거짓말. <laughs> 지금까지 2시간 넘게 놀았으면서. <laughs> 네, 근데 돼지빈님, 네, 유튜브 검색창에다가 후니언 치면 바로 돼지빈님이 바로 아래 후니언 돼지빈.
옆에 관련 영광입니다.
<laughs>
영광의 눈물.
나 어떡해. 네, 그래서 제가 콜라보 하자고 연락을 했잖아요. 그래서 어떤 걸 할까. 아, 맞다. 자기소개 부탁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돼지빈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정지빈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제가 오늘은 돼지빈님의 파우치를 털어보려고 하는데요. 근데 너무 귀여운 거.
까와이!
네, 그래서 이렇게 주토피아 파우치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지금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 둘 셋 하면 아시죠? 하나 둘 셋!
랄랄랄.
이거부터 볼까요? 저 이런 거 요즘 너무 좋아해요.
헤어롤 다이소.
헤어롤 이거 어디서 샀어요? 다이소 헤어롤. 이거는 그러면 어떻게 쓰는 거야?
가성비. 이것은 그냥 이렇게 해서 앞머리를 잡아 당긴 다음에 홀롤롤롤 해서 대충 느낌 아시죠?
홀롤롤롤롤.
이렇게 이러고 길거리를 활보하면은 멋진 여자.
아, 이 느낌 예쁘다. 지지 않아.
<laughs> 아픈 사람.
에어핏 어퓨 쿠션 뽀송 21호. 이거 윤짜미 쿠션으로도 유명하죠.
제가 아주 많이 쓴 데일리템.
어머 어머, 진짜 너무 정말 데일리템이다. <laughs> 이거 얼룩 원래 있었던 거죠?
드라마.
디자인?
디자인.
<laughs> 어머, 안에도 정말 <laughs> 누가 봐도 많이 썼다. <laughs> 네, 한번 이거 써보고, 네, 저 써보고 싶어요.
자, 찍어볼까요? 이것도 매트하게 돼가지고 여름에
진짜 나도 딱 바르자마자 솔직히 아, 뽀송 쿠션이지? 오, 바로 뽀송해진다.
뽀동뽀동. 시켰어.
근데 갑자기 카메라가 덥다고 꺼져가지고 <laughs> 제가 여기 발랐는데 화면상에서는 그렇게 안 보인다. 살짝 붉은기가 들어있어요, 여러분.
아주 조금.
조금. 그래가지고 홍조 <laughs> 또 제가 할라 했지 뭐.
아니요.
아, 네. <laughs> 그래가지고 <laughs> 그래서 약간 홍조 있으신 분들은 살짝 안 좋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뽀송한 마무리 별로.
어머. 지빈이 실매.
<laughs> 다음으로는 아, 나 이거 봤어.
다이소 거.
이거 유니크용 거에서 봤는데 다이소의 기름종이 파우더.
이게 진짜 가성비 짱. 원래 노세범 썼었는데
그래요? 누나 것도 좋은데. 아, 오늘 갖고 올걸.
아쉽비.
오, 향기 미쳤다. 오, 너무 좋은데?
베이비 파우더.
베이비 파우더.
같이 샀어.
<coughs> 약간 처음 맡았을 때 냄새 좋다. <coughs> 좀 세네요, 냄새가.
세요? 나는 왜 이렇게 안 느껴지지?
저는 무향을 좋아해요.
아, 없음무. 이렇게. 이게 너무 가격 짱. 3,000원.
가격장 3,000원.
3,000원.
이거 어떻게 써요? 그냥 어디에 써요?
이 그냥 떡. 앞머리.
아, 얼굴에 안 쓰고?
머리 안 감았을 때. 얼굴에도 쓰긴 쓰는데 머리 만약에 떡 쳤을 때 앞머리 있으신 분들은 그냥 여기다가 그냥 쑥 바르면은 티 안 나고 일주일 동안 안 감으면 좋아.
<clears throat> 아, 정말. 네?
<laughs> 네?
<laughs> 잘못 들었나?
<laughs> 일주일.
<laughs> 일주일이요?
우와.
이거는 제가 윤짜미 어퓨 에디션 했을 때 했던 티라미수 무더스 에뛰드하우스 Look at My Eyes 수줍은 손깍지 Kissing Me kissing 구라미. <laughs> 약간 이름이 kissing 구라미?
우와.
비슷한데?
이 달라요, 발라보면.
아, 하늘 아래 같은 색 조합이다.
얘는 완전 되게 어때? 이게 겉으로 보면 얘는 완전 그 실크 완전 심어.
펄 있다. 심오한 타입이네 확실히.
이런 색깔이라 그래요?
어머, 영상 속에 왜 이렇게 다르게 나와? 당황했네? 실제로는 완전 비슷한데 영상에서 너무 다르지 않아요? 아, 이렇게 해야 되네. 뭔지 알죠?
아, 조명.
이렇게 보여줬어야 되네 우리가.
바보!
<laughs> 이거 오늘 이걸로 메이크업 한 거예요?
이건 여기 이거 키싱 구라미는 애교살.
구라미? 어떻게 사용해요?
이거는 보통 원래 브러쉬로 사용하는데 이거는 이걸 이렇게 발라서 애교살에다가 애교살 그냥 이렇게 슥슥.
아, 이게 약간 붉은기가 있는 색상인데도 애교살로 사용한. 오, 예쁘다.
이게
오, 진짜 예쁘다. 오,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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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오, 약간, 오, 예쁘다. 이게 위에도 약간 이 색상 바른 거 맞죠?
위에는 이걸로.
이거, 아, 위에를 이거 수줍은 손깍지로 먼저 베이스를 깐 다음에 아래 이렇게 펄이 들어가 있는 거를 발라주니까 너무 예쁘다 이거.
원래 이거랑 그
어머, 그 색조합은 진짜 사야 된다 이거 진짜. 와, 이거 어머
이거도 쓰고 있어요. 이거 200년대 축구광에.
너무, 나 이거 있어.
이거를 먼저 눈두덩이에다 베이스를 아주 옅게 조금
아, 어, 보인다. 오, 진짜 예쁘네.
이렇게 바른다. 이거를 바른 다음에 이거를 조금 더 위에다가 올려서 러블리하고 사랑스럽게 <laughs> 이걸 바른 다음에 아래 애교살에다가 이걸 키싱미.
어. <clears throat> 아,
이게 색조합이 너무 예뻐가지고.
어, 진짜로. 어머, 색조합 진짜 잘하시네요.
감사합니다.
천만에요.
만만해요. <laughs> 이거는 눈썹.
<laughs> 그래서 이건 어떻게 사용해요? 이거를 눈썹으로 사용해요?
이게 겉에는 진해 보이는데 이게 실제로 바르면은 눈썹에다 바르면 옅게 나가지고 이게 코코아 색상 되게 진짜 딥한 브라운처럼 보이는데
미안 미안. <laughs> 코코아 색상. 어, 맞아. 저 이거 처음에 모르고 눈두덩이 올렸다가 깜짝 놀랐잖아.
근데 이거는 눈썹용. 제가 원래 보통 아이브로우를 사용했었는데 너무 가까이 보시는
<laughs> 그래서 숙녀의 얼굴을 내가 또 너무 가까이.
이걸 바로 원래 제가 눈썹 그리는 거를 이걸 사용했었어요. 완전 옛날에 이거 에뛰드 하우스 거 눈썹 그리는 거 썼었는데 다 썼어요. 안 나와.
저도 이걸로 써요. 오늘도 이걸로 하고 왔어.
ASMR?
<laughs> 눈썹을 그려줄게요. 살짝 진한데? 저는 워낙에 진하게 하는 걸 좋아하는데 지빈이는 앞머리가 갈색이어서 이거 쓰면은 좀 진해질 것 같은데?
아,
이거 무슨 어디 브러쉬예요?
이거 다이소 거예요.
어, 진짜?
1,500원. 그리고 이거를 바른 다음에 얘가 묻었을 때 요거 뒤에 스크류 브러쉬로 싹싹싹싹 풀어주는.
아.
일단 요거를 먼저 자린고.
근데 이거 아이브로우로 쓰는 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괜찮템. 키싱 구라미. Kissing 구라치지 마!
어머.
<laughs> 아재 개그 사랑합니다.
<laughs> 사랑합니다. 토니모리 마이 써니키즈 앤맘 선크림.
선크림.
선크림. 이거는 딱 봐도 순해네요.
이거랑 또 같이 쓴 스펀지가 있죠. 순해 순해 순두해.
순하죠? Kids and mom. 엄마의 마음으로 담았다고.
키즈 엠맘이 엄마랑 애랑 같이 쓸 수 있는. <laughs> 너무 많이 짜셨는데?
<laughs> 엄마의 마음으로 담았습니다. 선크림은 손가락 2마디 정도 써야 돼, 원래.
그렇게 멋있어요?
네, 원래.
저 엄지손톱만 쓰는.
원래.
원래.
그렇게 발라야지 효과가 있어.
아, 미안해.
근데 정말 백탁이 <laughs> 이거 물감 아니죠? <laughs>
<laughs> 아니 이게 피부에 근데 오래 걸려가지고 그냥 이렇게 발라요.
안 돼.
갑자기 훈육.
<laughs> 안 된다고.
<laughs> 알았어요.
정신 차려.
네.
<laughs> 이렇게.
수궁. 자연스럽게 조금 tone up.
근데 또 됐다, 그쵸? 립 제품 한꺼번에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어퓨 lip glitter. 얘는 이름이 빛이 되어줘. 그 다음에 이거는 어퓨의 젤리 마멀레이드.
마멀레이드.
마멀레이드. Orange in Red 토니모리 립톤 게리 틴트. 이거 유명하잖아요.
다 바로 돼 있어요.
아 진짜? 아 oh my god.
이게 너무 편해. 그냥 쓱쓱 바르면 되니까.
발라봐도 돼요?
네.
우와! 발색이! 근데 너무 촉촉하다. 깜짝 놀랐어.
이게 근데 냉장실에 넣어놓고 아침 쓰면 입술이 너무 촉촉해요.
아.
시원하고. 학생 입술 대박.
이거 여러분 빨리 블렌딩, 나 이거 촉촉해가지고 블렌딩 잘 되겠거니 해서 지금 천천히. 와, 이거 너무 빨리 착색되는데?
그래서 무조건 바로 그러니까 무조건.
진짜로 진짜로. <laughs> 이거 발랐던 모양 그대로 바로 얼마나 됐다고 이놈의 자식이.
이놈의 새끼.
그 다음에 마멀레이드.
이거는 애플이란 컬러인데 되게 자연스러워요.
애플? 진짜 많이 썼나 보다.
<laughs> 자린고비!
<laughs> 얘 엄청, 얘도 투명투명하다.
초크초크. 투명투명 초크초크.
<laughs> 학생들이 쓰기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어떻게 사게 됐어요?
푸니아님 영상 보고
네, 그래서 제가 한번 또 얘기해봤어요. 아까 저한테 말해줘가지고.
자랑.
<laughs>
<laughs> 원래 립 글리터 4종 있었는데 색깔 다 예뻐가지고 다 샀어요.
그쵸? 어떤 거 제일 좋아했어요, 그 중에서?
저 검은 색깔.
아, 진짜?
검은 색깔이 그 당시에는 제가 쓰던 틴트랑 조합이 잘 맞아서 그걸 맨날 썼는데 그 다 썼어요.
살짝 검붉은 느낌이 이렇게 살짝 이렇게 뭔지 알죠? <laughs> 이거 머리에 핀 꽂고 할까요? 어머 예쁘다. 약간 응답하라 1988?
담다디담다디담
<laughs> 네, 마지막은 이거 뷰러 제품.
뷰러. 마스카라 다 묻었어. 어머.
이거 어디 거예요?
얘 스킨푸드 뷰러인데 제 눈 잘 맞아가지고 이렇게 다녀요.
곡률이랑 잘 맞아요? 근데 오늘도 했죠?
네.
우와, 속눈썹 진짜 길다.
긴 거예요.
언더도 엄청. 나중에 화장하면 진짜 예쁘겠다. 언더도 귀여워. <laughs> 어머, 이거 뭐야? 네이처 리퍼블릭 바이 플라워 블러셔 3번 자몽솜사탕.
너무 사탕. 이거랑 같이 쓰는 브러쉬.
맞아, 이렇게 약간 사선 브러쉬랑 쓰면 더 이쁘죠?
이걸 이렇게 해서 억지로 웃으면 직감?
약간 분홍분홍한 거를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게 약간 딸기 우유빛 색상이거든요? 딸기 우유 아닌가?
딸기.
약간 주시 딸기, 딸기, 주시 딸기 맛.
숙취 메이크업.
<laughs> 맞아, 아까 제가 오늘 뭐 먹을지 생각하고 그랬더니 닭발에 뭐였죠? 닭발에 소주? <laughs> 저 닭발에 소주를 먹자고. 초등학교 6학년이 말이죠. <laughs>
사실은 곱창.
곱창에 소주였다면?
오이 오이.
<laughs>
숙취 메이크업 할 때 너무 좋은.
시끄러워 이거. 좀.
조용히 해. 시끄럽잖아.
조용했다.
<laughs> 내 말 잘 듣네?
<laughs> 네.
<laughs> 이거 블러셔 정말 좋습니다. 이게 제 낯빛이랑 좀 잘 어울리고.
낯빛이랑 낯빛.
낯빛. Not bad.
야?
야.
또 시끄러워.
닥쳐! <laughs>
<laughs> 어머, 들었나봐. <laughs> 보여주세요.
아, 우리 아니야. <laughs>
왠 줄 알고 <laughs> 다 들어서 누가 닥치라 했어. <laughs> 열심히 일하고 했는데. 이 자몽솜사탕 이게 6,000원인가? 어쨌든 근데 너무 좋아요 이거. 사세요 여러분들.
네, 이렇게 제가 돼지빈님의 이렇게 깜찍한 파우치를 털어봤습니다. 와,
너무 많다.
저 약간 지금 기빨린 것 같아요.
왜요?
<laughs> 약간 지금 <laughs> 지친다.
마라. 빨대 주세요. 아, 닭발 먹으면 좀 힘이 날까요?
그런가요? 곱창이랑? <laughs> 이거 파우치 영상 맞나요?
네.
네, 지금까지 이렇게 해서 제가 돼지빈 양 파우치를 털어봤습니다. 여러분 지금 카드 떴죠? 이 카드를 클릭하면 돼지빈님이 제 파우치도 털었거든요.
카드
거기서 이제 얌전한 후니언, 차분한 후니언도 볼 수 있으니까요. 클릭하셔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들어와요.
<laughs>
당겨. 당겨.
네, 그럼 돼지빈님 마지막으로 소감 한마디 말씀해 주시죠.
오늘 후니언님 만나서 너무 영광스럽고요. 감격의 눈물.
눈물. 진짜 못 살아 진짜. <laughs>
<laughs> 너무 좋은 시간 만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후니언님도 구독해주시고 저도 구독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와!
자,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안녕.
안녕.